이월 이십팔일 유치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예배 시작해 찬양 부를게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이월 주제 말씀입니다. 귀 기울여 잘 들어보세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저희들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 드립니다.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사순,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라지고 모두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월 주제 찬양 퐁당퐁당 빠져요. 다 같이 불러봐요.
예수님의 사랑 속에 퐁당퐁당 퐁당 빠져요. 예수님의 기쁨 속에 퐁당퐁당 빠져요. 나는 나는 예수님의 사랑둥이. 나는 나는 예수님의 기쁨둥이.
예수님의 사랑 속에 퐁당퐁당 퐁당 빠져요. 예수님의 기쁨 속에 퐁당퐁당 빠져요. 나는 나는 예수님의 사랑둥이. 나는 나는 예수님의 기쁨둥이. 나는 나는 예수님의 사랑둥이. 나는 나는 예수님의 기쁨둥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절기예요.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헤헴. 이 사람은 삭개오예요. 삭개오는 사람들에게 돈을 걷어서 나라에 바치는 세리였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대장이었어요. 짤랑짤랑 삭개오는 나라에 바쳐야 하는 돈보다 더 많은 돈을 사람들에게 걷었어요. 그래서 돈이 아주 많은 부자였어요. 사람들은 삭개오를 싫어했어요. 삭개오는 욕심이 너무 많아. 삭개오는 우리의 것을 다 빼앗아가. 삭개오가 싫어. 삭개오와 친하게 지내지 않을래. 누구도 삭개오와 친구가 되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삭개오가 사는 마을에 기쁜 소식이 전해졌어요. 어, 예수님이 우리 마을에 지나가신대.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도 고쳐주신대요. 삭개오도 이 소식을 들었어요. 두근두근 삭개오는 얼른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어요.
우와, 드디어 예수님이 마을에 오셨어요. 삭개오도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달려갔지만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고 삭개오의 키가 작아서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삭개오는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었어요. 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볼 수 있을까? 그때 삭개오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래, 저기 저 나무 위로 올라가면 예수님이 보일지도 몰라. 삭개오는 사람들을 앞질러 달려갔어요. 그리고 돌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사람들은 나무 위에 올라가는 삭개오를 보고 수군거렸어요. 저기 좀 봐. 부끄럽지도 않나 봐, 삭개오는. 아휴. 그때 예수님이 지나가시다가 걸음을 멈추었어요. 그리고 나무 위에 있는 삭개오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렴. 내가 오늘 너의 집에서 쉬어야겠다. 삭개오는 이 말을 듣고 뛸 듯이 기뻤어요. 삭개오는 나무 밑으로 내려와 예수님과 함께 집으로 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맛있는 음식과 편히 쉴 곳을 만들어 드렸어요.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고 수군거렸어요. 예수님은 왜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서 그와 함께 하시는 거야? 치! 아주 못마땅해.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에게 약속했어요. 예수님, 저와 친구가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저도 예수님처럼 살고 싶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줄래요. 또 제가 사람들을 속여 더 받은 것이 있다면 네 배로 돌려줄게요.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오늘 너희 집이 구원을 받았단다. 너도 하나님의 자녀란다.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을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란다. 예수님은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분이에요. 충무교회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은 여러분의 친구가 되어주세요. 우리의 친구가 되신 예수님에게 감사해요. 전도사님을 따라 말해볼까요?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그래요. 이번 주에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보내는 여러분이 되길 바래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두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 정말 감사해요. 예수님을 늘 생각하며 사랑하는 저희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다 같이 주기도송을 부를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폐송을 부르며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다음 주에 만나요.